내용물이 영하 196도예요.
196도요? 저 지금 내용물이요?
네. 네.
조금 다 뜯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카링TV 정욱진입니다. 여기 멀리 김해 진례에 있는 미쉐린 타이어 매장에 왔습니다. 우리 상용차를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미쉐린 타이어 로망이죠. 정말 누구나 꽂고 싶은 타이어, 가격과 파는 타이어. 최근에 또 신형 타이어가 나와서 수명이 5% 늘어나고, 또한 구름 저항이라고 하죠. 회전 저항값도 11%가 개선이 됨으로써 연비도 그만큼 더 좋아졌죠. 트럭 타시는 분들은 미쉐린을 정말 좋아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미쉐린이 뭐가 좋은지 그럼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쉐린은 과연 어떤 회사일까요? 비벤덤을 보고서 다들 미쉐린이다 생각을 할 정도로 100년이 넘는 그런 로고입니다. 20세기 최고의 로고라는 극찬을 받기도 하고, 또한 미쉐린 레드 가이드북, 우리한테는 친숙합니다. 미슐랭 미쉐린 가이드북, 뭐 같은 이름이에요. 1889년 앙드레 에드와르 미쉐린 형제가 자전거 타야를 시작으로 미쉐린 타야라는 회사를 창립을 합니다. 그리고 1895년 세계 최초 자동차용 공기주입식 타이어를 개발하고요. 우리가 정말 친숙한 비벤덤 같은 경우는 1898년 미쉐린맨이라고 해서 탄생이 됩니다. 1900년대 미쉐린 가이드북이 나옵니다. 미쉐린이라고 해서 초창기에 타이어 판매가 수월치는 않았어요. 자동차 타이어를 만들고서는 판매량이 저조하기 때문에 좀 더 판매량을 늘리기 위해 미쉐린 가이드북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미슐랭 뭐 3스타 이런 레스토랑도 가보고 하는데 저는 가보진 않았어요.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성경책 같은 그런 가이드북이 될 것 같은데, 그게 1990년도에 나오고요. 1946년도에 세계 최초 레디얼 타이어를 개발을 하기도 합니다. 미쉐린 타이어 같은 경우는 17개국에 69개의 공장을 갖고 있고요. 직원 수만 해도 12만 3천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자금적인 여유만 된다면 나는 미쉐린을 꽂고 싶어라는 얘기는 늘 들어왔고요. 엑스 멀티 D2라는 신형 구동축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미쉐린에서는 한 6년 만에 신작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전 타이어에 비해 어떤 점이 좋은지 오늘 타이어 사장님과 함께도 한번 알아보겠지만, 직접 이미 테스트하고 있는 차주분을 만나서 좀 더 자세하게 차주분들의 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여러분 차주와 함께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트럭커들의 성지, 누구나 꼽고 싶은 미쉐린 타이어를 꼽을 수 있는 장착점이라고 들었습니다.
아, 네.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아, 네. 예, 여기는 그 김해 진례 IC 근처에 있는 미쉐린 타이어 대리점이고요.
네네. 우리 많은 트럭커분들이 오시면은 누구나 미쉐린을 꼽고 싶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조금씩 밑으로 가는 그런 상황이죠.
네. 네, 네. 아, <laughs> 네, 네.
마음속에 누구나 미쉐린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가격이 좀 워낙 비싸니까 또 최근에 가격이 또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조금 더 부담스러워 하시는데요.
네네.
그래도 미쉐린을 장착하시는 소비자분들은 꼭 미쉐린만 장착하시는 분들이 또 있습니다.
네네.
네.
제가 많은 트럭커를 만나보니까요, 이 마음속에는 다 미쉐린을 갖고 있습니다.
아, 네.
가격이 조금 비싸서 문제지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비싼 가격은 총 소유 비용에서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맞습니까, 그것도?
예, 실제 맞습니다. 실제 그 구매할 때 당시는 타이어 가격이 비싸지만 타이어가 실제 탈거될 때 시점에 계산하면은 실제 미쉐린 타이어가 비싼 건 아닙니다.
네네. 네네. 네. 내구성도 좋고 마일리지라고 하죠.
네, 네.
마일리지도 어느 정도 나오고, 또 하나 안전성에서도, 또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미쉐린을 선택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수명에 대해서는 모든 분들이 다 인정하고 계시고요. 그 플러스 그 안전성까지 조금 더 담보가 되기 때문에 고하중을 실으신 분이라든지 특히 또 수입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들이 미쉐린 찾는 비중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 아, 고하중. 네. 아, 그렇군요.
네.
또 6년 만에 또 요번에 또 새로운 또 구동축 타이어가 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그 타이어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는데, 그 전작도 엑스멀티 D도 나쁘지 않았다고 하는데, 요번에 나온 엑스멀티 D2는 사장님이 보시는 면에서는 어떤지 좀 한번 전문가 입장에서 한번 얘기 들어보고 싶네요.
네, 네. 네. 저도 이제 장착만 하면서 타이어에 대한 성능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는데요.
네네.
그 미쉐린 기술팀에서 말씀 주시기를 일단 연비 쪽에 포커스를 좀 더 둬서 만들었다고 제 얘기를 좀 들었어요.
네네. 네네. 아, 연비 쪽에. 아, 네네.
뭐 우리 차주님들이 뭐 구동축 차량에는 구동축 타이어를 전용으로 끼는 게 가장 좋은데 가장 꺼려 하시는 부분이 이렇게 연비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구동축 타이어를 잘 안 하시려고 하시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일반 타이어를 좀 많이 쓰시려고 하죠.
네. 네네.
구동축 타이어에도요.
맞습니다.
네.
근데 뭐 이번 타이어는 그쪽에 좀 포커스를 둬서 나왔다고 해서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네. 수치상으로도 상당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수치상대로 대입이 된다면은 그 총 소유 비용 TCO에서 더욱더 여러분들은 절약하고 아낄 수 있는 그런 결과치를 날 수는 있겠네요.
네네. 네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저도.
자, 그럼 잠시 후에 또 우리 오늘 신형 타이어 엑스 멀티 D2를 또 장착을 하신 또 차주분이 또 저기 뒤에 차량에 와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위험 고압가스 차량이네요. 그러니까 안전을 위해서 미쉐린을 선택하시는 차주분일 것 같은데, 그분과 함께도 좀 더 타이어 한번 알아보고요.
아, 네. 네.
점검도 오늘 또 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점검하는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H540 모델이에요.
가스 운반하는 차 문창우라 합니다.
아, 가스 운반이요?
예, 예.
카링TV에 많은 트럭이 나왔지만 가스 운반은 또 처음이네요.
예. 아, 그렇죠.
안전이 우선이겠네요, 좀. 그럼 이게 어떤 가스인가요?
이 산업용 고압가스라 해서요.
산업용 고압가스.
네네.
네네.
예, 액화 질소를 운송하고 있습니다.
액화 질소.
노선이 중부권 정도?
네네. 중부권 정도?
네네.
아, 그럼 하루에 좀 주행량이, 주행거리가 600km.
하루에 주행량이 한 600km 정도?
아, 꽤 많이 가시네요.
네. 예, 예.
아, 근데 요번에 또 타이어를 또 새로운 타이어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먼저 맛보셨다길래 또 여기 한번 와봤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예.
네, 어떻게 그 새로운 타이어 맛보시니까 어떻던가요? 네.
미쉐린에서 새로 나온 타이어라고 했는데, 일단은 접지력도 괜찮은 것 같고요.
네네. 네네네네.
일단 소음도 많이 줄여진 것 같고, 예.
소음도 줄어지고. 미쉐린 타이어를 이렇게 늘 사용해 오셨습니까?
네.
아니면 요번에 처음 미쉐린을 뽑으셨나요?
아니, 저는 계속 미쉐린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이제 새로운 타이어가 나와서 처음으로 한번 꽂아 보시는 게 어떻겠냐 해서, 그래서 장착을 했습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상용차 타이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모르겠어요. 저는 헤드 쪽은 미쉐린밖에 안 넣어봐 가지고.
네. 아, 처음부터.
예, 예.
그럼 미쉐린이 좀 비싸잖아요. 고가잖아요.
비싼데 마일리지가 일단 많이 나오고요.
그럼 마일리지로 그 비싼 가격을 커버가 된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어떻게 보면요.
예, 제 생각은 그래요.
처음 살 때 좀 비싸지만 마일리지로 커버가 되고, 또 하나 반대로 저가 타이어들은 처음 살 때 비용은 적지만 마일리지가 그만큼 안 나오니까 어떻게 보면 같다.
네네.
그 말씀이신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럼 이때까지 미쉐린 타이어를 쓰시면서 사용을 하시면서 가장 그래도 미쉐린이 이런 점이 좋더라.
네. 네. 일단 마일리지 많이 나오고, 예.
마일리지가 많이 나온다.
그 다음에 승차감이 이 하중을 실었을 때, 이 뭐라 해야 되죠?
네. 승차감. 네네.
미쉐린 옆구리가 이 저거 충격이 이제 완화가 이래 잘 된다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가 가스 좀 라이트짐 아닌가요?
예.
가스는?
맞아요.
아, 그죠. 가스는 약간 좀 그래도 라이트짐은 맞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네네.
근데 공차가 지금 공차가 한 21톤 정도 나오기 때문에,
공차가 21톤이요. 자, 그렇다면 1축에도 지금 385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요즘에 많은 분들이 좀 385 많이 1축에 광폭 끼시죠.
네. 네네네. 네.
그래서 385 끼시고, 뭐 어떤 분은 여기 그 날개 타이어까지도 이제 끼시더라고요.
네. 날개. <laughs> 예, 예.
그래서 1축엔 385, 65R 22.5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자, 우리가 한번 보러 온 건 이 2축에 있는 이제 구동축이잖아요.
네네.
이 구동축, 우리가 일명 깍두기 타이어. 네, 깍두기라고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2축에 보면은 이제 구동축 타이어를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일반 그냥 타이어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구동축 타이어를 아닌 사용하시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2축이 구동축, 그리고 1축은 조향축, 그리고 3축은 그냥 리프팅이 되는 엑슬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2축에 지금 이 타이어가 요번에 새로 나온 신형 타이어죠?
네.
그전에도 그러면은 전 모델을 쓰셨나요?
그렇죠.
엑스 멀티 D, 요건 D2잖아요.
네, 네. 네, 네.
D와 D2의 차이점은? 네.
구동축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섰다 출발하고 이러면 빗길이나 이럴 때 살짝 수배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 타이어는 지금 그게 조금 완화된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최초로 공개합니다. 미쉐린 타이어의 신형 엑스 멀티 D2 타이어입니다. 이번 타이어 같은 경우는 V쉐입이라 해서 방향성이 있어요.
네네.
엑스 멀티 D 타이어에 비해 D2가 8.7kg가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무게가요.
그렇죠. 한 짝에.
8.7kg면 엄청 가벼워진 거거든요. 한 짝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복륜이니까 지금 4짝이란 말이에요. 이 축에.
네네. 네.
그럼 4짝으로 따지면 4, 8, 32.
예.
32kg가 가벼워진 거예요.
예, 원래는 일반 깍두기는 거의 세 타이어를 넣으면 한 180에서 200km 가까이 무겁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예, 타이어가 마모가 될수록 가벼워지고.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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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벼워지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타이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좀 무게면에서도 일단 라이트하게 경량하게 되면서 연비가 좋게 나오고, 또 그 회전 저항값이 약 한 11% 정도 전작 타이어에 비해서 좋아졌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또한 빗길 제동 능력이 좋아졌대요. 젖은 노면. 그래서 약 한 7% 정도 향상이 됐고요.
네.
수명 같은 경우는 전작 타이어에 비해서도 약 한 5% 정도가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X 멀티라고 적혀 있고요.
네.
2 적혀 있고 12R 22.5인치 보시고 미쉐린 비벤덤이 이렇게 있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휠과 맞닿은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비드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도 이제 미쉐린만의 안전 철학이 이 안에 또 엄청나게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 비드 부분에서도요. 이렇게 한번 신형 타이어를, 새 타이어를 끼시면은, 구동축에 넣으시면은 한 어느 정도, 몇 개월 정도 사용을 하시나요?
네. 한 18개월 정도? 네.
18개월 정도, 한 1년, 1년 반 정도?
1년 한 6개월 정도.
1년 6개월 정도.
예.
정확한 이름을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를요. 뒤에 트레일러를요.
트레일러를, 이게 고압가스 탱크로리인데요.
네네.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아, 이중으로.
예. 이 안에 탱크가 있고, 밖에는 보온재로 씌워져서 이중으로 되어 있죠.
아, 예, 예. 네네. 아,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가스인가요?
예.
그런 가스 아니겠죠?
아니, 그런 거는 아니죠. 공장이나 이런 데 보면 그 열을 갑자기 식혀주는 그런 거를 쓰든지, 안 그러면 반도체.
네네. 반도체.
예.
아, 그러면 그 하이닉스나 이쪽으로 이천 쪽으로도 가시겠네요?
하이닉스, 예, 예. 그렇죠.
그렇다면 이렇게 위험물을 좀 싣고 다니시다 보니까 좀 안전운전, 또 방어운전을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네요.
네. 네. 저희는 그래서 정속 주행을, 예.
정속주행. 이 부분은 뭘까요?
아, 이 장치는 탱크
이게 좀 뭔가 열을 식혀주는 듯한 느낌도 있고, 네.
안에 액체가 들어있어요.
네네.
액체 들어있는 거를 기체로 얘가 바꿔주면서 탱크에 압력을 줘서 하차를 하는 방식.
이거 트레일러 얼마입니까? 뒤에 이거 샤시.
이게 1억 한 5천 정도.
트레일러가 1억 5천 정도요?
네, 네.
트레일러를 위해서도
네.
좋은 타이어 끼고 다니셔야 되겠다.
<laughs>
아, 샤시가 보통 이제 이건 트레일러라 그러죠.
네.
컨테이너 샤시라 그러고, 이제 샤시와 트레일러의 차이점은 샤시는 혼자서는 뭘 할 수 없어요.
네, 네.
뭔가 이제 올려줘야 되고, 뒤쪽에도 복륜 타이어로 해서 이제 4축, 5축이 이렇게 있네요.
네네.
3축까지는 아니네요. 그죠?
네, 네.
뒤쪽에는. 근데 좀 더 이 축 이렇게 동륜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조금 더 하중에는 도움이 될까요? 어떨까요?
이게 싱글 타이어보다 더블 타이어가 들어가 있으면 안전성이 좀 좋죠.
아, 가스 탱크 용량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한 26,000리터 정도 돼요.
26,000이요?
네.
저 많이 봤어요. 고속도로에서 뒤에 이렇게 모양 생긴 차량들.
네. 네.
그럼 뒤쪽에 여기도 이렇게 뭐 열려서 작업하는 거 한번 그런 게 있네.
네.
이야, 이게 상하차 할 때 좀 필요한.
네, 네. 좀 전에 하차하고 왔는데 지금 얼어 있는.
이게 왜 얼어 있죠, 이렇게요?
이 내용물이 영하 196도예요.
우와. 196도요? 저 지금 내용물이요?
네. 네. 영하 196도.
아, 내용물 자체가 196도인 거예요? 아니면 그걸 뭔가 지금 여기서 냉각을 시키는 건가요?
아니요. 자체가, 내용물 자체가 그래요.
내용물 자체가요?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와, 얼어 있는 건가요?
예. 얼어 있는. 예. 네.
지금 저 안에가 지금 탱크인 거죠?
예, 요 안에가 탱크고, 요 밖에는 이제 하차, 상하차 할 수 있는 이제 밸브들이죠.
그렇군요. 사고가 나거나 하면 이게 뭐 정말 폭파할 수 있는 그런 위험물인가요, 사장님? 이거는?
폭발까지는 아니고요. 어차피 탱크 안에가 밖이 두 겹으로 돼 있으니까 뭐 내용물이 흘러나오고 이런 건 없을 거예요.
네네. 아, 그렇군요.
예.
이 통도 좀 차가울려나? 한번 살짝 만져볼까요, 그럼?
아니, 이중으로 돼 있어서 느낌은 없어요.
네. 전혀 없네요.
네. 이제 대기 온도하고 안에 온도가 틀리면 얘가 땀을 흘리겠죠.
196도. 네, 네. 한국 특장에서 샤시를 만드는 건가요?
예, 한국 특장에서 만들고 이 초저온 탱크를 만드는 업체에서 예, 따로 탱크를 올려야 돼요.
아, 또 따로 또, 아, 또 따로 그 특장을 또 올리는 업체가 또 위쪽은 따로 있군요.
네,
그러면은 이 차량이 풀 적재를 했을 때 한 총중량이, 바로 제가 어떤 질문을 할지 아시는군요.
총 중량이 한 40톤 정도. <laughs> 예,
거의 40톤 풀로 들어가는군요. 그럼 상하차 할 때는 체결된 상태에서 하시나요? 아니면 뭔가, 아, 체결된 상태에서.
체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합니다. 네.
자, 요번 그 신형 타이어 같은 경우는 좀 tread가 신형 타이어라, 새 타이어라서 그런지 더 좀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하네요.
네. 네.
네.
폭이 조금 한 2mm 정도 늘었다는 얘기가 예.
네네. 폭이 좀 늘고 tread는.
네.
근데 이 홈의 깊이는 전작에 비해 대략 1.5mm 정도가 더 낮아졌대요.
네. 예, 대신에 마일리지가 높아졌다.
네, 낮아져서. 마일리지 높아. 오, 아시네요.
예, 예, 예.
타이어 체크라는 점검 키트예요. 이거 통해서 전체 타이어에 대해서 점검을 하고 저 점검 결과를 저희가 사장님 핸드폰 문자나 이렇게 뭐 출력을 해서 드리고 그거에 대한 필요한 서비스가 어떤 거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 핸드폰에 있는 거는 그 인센터라는 타이어 그 점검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자, 이 어플리케이션에다가 우리 타이어 그 depth를 재는 depth 게이지, 그리고 공기압 재는 공기압 게이지를 통해서 점검을 하면은 점검 결과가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그 기록이 됩니다.
네네. 네. 아, 뭔가 블루투스를 이용하는.
네네네, 그런 기능입니다. 네, 지금 1축 타이어의 마모 상태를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공기압은 정상인가요?
아, 네, 지금 126 들어가 있고요.
네네.
실제 이 타이어가 그 타이어 한 개가 5톤까지 버티는데요.
네네.
두 개면 10톤이죠. 10톤 버틸 때 적정 공기압이 130인데 우리 트랙터 헤드는 보통 10톤까지 걸리진 않습니다.
네네.
뭐 7톤, 뭐 7톤 100 정도가 보통 max인데요.
6톤, 6톤 500.
뭐 그 기준으로 따질 때는 공기압이 조금 많긴 하지만 뭐 적정 공기압 우리가 보통 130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공기압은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사장님, 그 방금 점검했던 결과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그래요? 맞네요.
아, 네네.
네.
보시다시피 점검했던 결과고요. 지금 공기압 상태, 지금 마모 상태, 지금 정리되어 있고요.
네. 네. 아, 문자로 오니까 괜찮네요.